네, 아, 이천이십일 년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오늘 일월 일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저는 예, 복음의 빛 교회와 복음의 빛 티비를 예, 사역하고 있는 백명옥 목사입니다. 예, 복음 전하는 것을 예, 중심으로 해서 예, 성령이 이끄시는 전도를 예, 제가 외치면서 불을 붙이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고, 또 저도 직접 어, 현장에 나가서 전도를 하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는지 모릅니다. 예, 작년 한 해 너무너무 감사했고, 예, 또 이제 그 제가 어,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로서 예, 정말 그 뭐 많은 사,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내 마음에 오셔서 너무 기뻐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직접 보신다는 그 생각만 하면 너무 설레고 너무 외롭질 않아요. 너무 감사하죠. 예, 그렇게 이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아침에 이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laughs> 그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예, 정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죠. 어, 정말 너무 감사하죠. 주는 나를 늘 이끄셔서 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복음 전하는 자리에 늘 어, 서게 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또 이제 하나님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리가 얼마나 그 평강이 넘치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소망을 주셔서 아, 나도 천국 가서 주님께 할 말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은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래 것보다도 위에 것만 생각하고 있, 이렇게 매일매일 보냈다 보니까 늘 주님이 저를 웃게 마셔, 만드셔요. 그래서 내 제, 자꾸 웃고, 또 이제 그 지난 연말 그쯤에 해서 이제 그 후반기에 이제 저기 팔월 지나서 지난 팔월 십오일 지나서 이제 이렇게 애국에 이제 스톱이 되고, 물론 애국은 계속하지만 제가 직접 활동하는 그 일이 별로 없어서 주님이 또 전도를 다시 하라고 하셔서 제가 영육이 소진한 것을 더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또 이제 카드, 전도 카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마스크하고 전하게 하셔서 또 크리스마스 카드까지 이어지고, 또 연초에는 또 신년 인사까지 이어져서 어, 저도 어제 이제 그 낮에는 계속 이제 그 전도 카드 만들면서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카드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어, 하나님 만나게 해주려고 실족한 영혼은 빨리 회복하게 하시고, 상처 어, 입은 영혼, 영혼도 또 어루만져 치유해 주시고, 쫓기는 자는 돌아오게 하고, 또 잃어버린 양을 찾고, 또 이제 그 약한 자를 강하게 하는 그런 전도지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제가 한 사람 한 사람 어, 정말 저는 같은 내용을 하기 싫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전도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정말 주님께서 막 새로운 그, 그 창조하는 그런 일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만나는 사람에게 정말 새로운 그 한 사람은 똑같은 카드가 아니고 다 다르게, 예, 또 말씀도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주다 보니까 야, 그냥 한 사람은 새로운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준비를 하고 만나니까 그분도 다 한 사람 한 사람 귀한 영혼이고 하나님께서 다 우리가 각자 전 세계적으로 얼굴이 똑같은 사람이 없잖아요. 쌍둥이도 어, 얼굴이 똑같지는 않고 뭔가 다르다 하더라고요. 한, 한, 한 가지라도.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그 작품을 저도 카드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똑같은 거 만들기 싫고 자꾸 새로운 게 창조되고 싶고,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카드가 너무 이쁘게 막 추리 형식 뭐 이런 식으로 참 막 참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 올해는 또 연말에는 또 신년 카드를 만들면서 이십오 일 지나서 아, 또 막 그냥 머릿속에 막 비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만들면서 비전이 생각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편 어, 백칠 편에 예, 삼십삼 절부터 삼십, 에, 사십삼 절을 잠깐 읽겠습니다. 예, 연초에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되죠. 예, 백칠 편 삼십삼 편에 삼십삼 절에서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시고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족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 것이라도 다시 어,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 부으시고 길없는 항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예, 제가 이거 지난번에 병원에 있을 때 이 말씀에 은혜를 받고 줄을 꺼놨더라고요. 아침에 갑자기 요, 이 말씀이 딱 이렇게 열어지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 잠깐 보니까 어, 삼십구 절에 보니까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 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그 바이러스로 인한 이런 질병도 하나님께서 잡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그래서 우리가 아, 저 악한 사단을 쓰셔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깨우게 하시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금같이 에, 단련해서 정말 그, 어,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그릇으로 만들어서 가난 군사로 만들어서 주님이 우리 대한민국 쓰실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쓰임받는 악의 도구들이 불쌍하잖아요. 그들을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도 그들을 받아들인 자니까. 그렇지만 어, 그 공산국가 우상화를 하려고 하는 그들하고는 우리는 아, 상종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뿌리째 뽑아야 됩니다. 예. 그 불쌍하니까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악을 멈추고, 어, 그도 돌아오면 주님도 받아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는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아, 제가 막 그냥 순간순간 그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까 막 얼마나 주님 말씀에 행하려고 내가 애를 썼습니다. 예, 행하려고, 예, 행하는 것을 저는 막 그냥 뛰쳐나와가지고 막 소리치고 외치고 막 복음 전하고 이런 거를 저는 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런 그 정치 압박과 종교, 정치적인 코로나, 어, 압박, 어, 어, 종교 탄압을 하는, 코로나로 종교 탄압을 하고 마녀 상황을 하는 이 가운데도 마, 사람들이 마스크를 끼고 지금 뭐 마스크가 너무 많이 번졌다고 하는데도, 그런데도 하나님 사랑을 나누게 하시는 지혜를 주셔가지고 카드를 주고 마스크를 주면은 길거리 사람들이 마스크 쓰면서 뭐냐고 이렇게 보다가도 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안에 메시지, 내가 그들을 만나서 직접 코로나가 없을 때 하고 싶은 말을 그 안에 다 적었으니까 그냥 전하면 카드 좀 보세요. 하나님을 믿으시면 너무 좋습니다. 제 주소도, 아, 제 저 뭐야 전화번호도 이름도 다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개척의 목사입니다. 뭐 여유 있을 때는 그렇게 하고, 아니 그냥 이렇게 전하기도 하고, 그러면 본인이 예, 마스크를 그냥 받으면서 카드가 너무 이쁘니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도 이뻐서 어떨 때는 아, 이건 죽으면 다시는 이런 걸 어떻게 똑같은 게 없으니까 어떻게 또, 또 만들까 했는데 제가 이제 사진을 다 찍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자꾸 다가가는 것을 연습하게 하셔요. 그 전도 현장에는 예수님의 마음을 읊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비천한 자리, 가장 우리가 정말, 어, 어, 담대하게 어, 예수님만 의지하고 전하는 자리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서 일 안 하시면 저는 담대하지 못해서 얼굴이 철판 깔고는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떳떳하게 전하는 거예요. 왜? 내가 천, 어, 하늘과 땅의 권세가 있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뭐가 두렵고 뭐가 겁이 나요? 물론 저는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많이 전하고 상급 많이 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죽어가는 영혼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불쌍해서 더 많이 전하고 천국 가고 싶지만, 어, 순교하는 마음은 별로 없는 마음이거든요. 지금이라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런 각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뭐 걱정이 없고 막 뭐 두렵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믿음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새해에는 어, 이 불이 막 제가 이제 막 그 지펴지니까 막 이 머리가 막 팍팍팍 돌아가는 거예요. 막 시간이 너무 아깝고 내 몸이 너무 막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또 나비에 대해서 이런 나비에 대한 그 카드를 또 만들었거든요. 이 새해는 이천이십일 년 되는 소망이 넘치는 에, 그 하나가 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나비도 <laughs> 만들었어요. 제가 솜씨가 없는데 왜 이렇게 막, 막 그 무궁무진하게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뭐 유튜브 보고서는 또, 예, 그림 잘 그리는 그 분들을 또 뽑았다 했지만 하여튼 그런 걸 보게 하셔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이렇게 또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그런, 예, 그 하고 싶어 또 꽃을 요렇게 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또 이렇게 만들었고 하여튼 뭐, 어, 정말, 어, 이, 이거는 또 무슨 꽃이라더라 무슨 꽃인데 하여튼 요것도 지금 제가 보라색으로, 제가 보라색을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또, 예, 만들어 가지고 또 이렇게 하고 하여튼 뭐, 어, 저는 또 만드는 걸 또 집에 와서 좀 보고 자야지 그냥 교회 놔두는 거 싫어가지고 혹시나 시간 있으면 아내 것도, 아내도 전도 메시지를 넣으려고 했는데 아침에는 그냥 이제 지금 바로 이제 교회를 가야 되겠어요. 이제 새해에는 교회를 더 많이 지키고, 예, 또 이제 그 코로나가 완전히 없어지고, 어, 이제 우리가 정말 마음대로 복음 전하고 마음대로 이제 교회 문을 활짝 열고 예배를 드리고, 어, 많은 사람들이 또 구원받고 교회가 차고 넘치도록 또 성령의 불이 이어져서 정말 잠자고 있는 지금 중형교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정말 그들도 정말 주님 잘못했다고 주님 뜻을 몰랐다고 하면서 뭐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하나님 다 돌아, 돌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죠. 그래서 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감사하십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은 뭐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한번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 너무 정말 감사하죠. 예, 그래서 제가 한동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많이 불렀거든요. 예, 근데 이 가사도 저는 이 가사의 은혜를 많이 받고, 예, 이게 저 찬양을 부르는데, 예, 너무 가, 가사가 좋습니다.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대에 피할 바이시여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라. 예, 이천이십일 년도는 대한민국의 문을 활짝 열고 이 빛이 북한과 전 세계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기도청도 지어지고요. 예, 우리 정강 목사님 건강하시고 끝까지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흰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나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주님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 일월 일일 날 저는 계속 어, 만날 영혼들을 위해서 어, 카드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예, 기도하고 예, 또 말씀 읽고 영혼들을 살리는 그 전도 어, 메시지가 있는 카드 만들고 하여튼 이렇게 어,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기고 저는 나는 없습니다. 성령이 이끄셔서 저희 모든 스케줄 잡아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뭐 측량할 수 없는 방법으로 생각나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막 이런 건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 올해도 정말 그 어, 정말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